안녕하세요. 통증학과 전문의 닥터호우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원장님 진짜 동안이세요. 관리 어떻게 하세요? 아주 가끔은 20대 같아요. 이런 말도 듣게 되는데요. 사실 저 노화를 늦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열심히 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아주 솔직하게 평소에 하고 있는 노화방지 관리법 3가지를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해요. 설명에 앞서서 저는 비싼 관리 그런 건 일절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흔한 이 피부과 레이저 시술도 제모 레이저 말고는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성비 있는 동안 관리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의 평균 수명이 약 83세인 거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이 건강 수명, 즉 병 없이 스스로 움직이고 살아갈 수 있는 수명은 평균 66에서 70세 사이 수준이에요. 이 말은 뭐죠? 평균적으로 10년 이상을 병치레하면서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진짜 중요하다. 옛날부터 많은 분들이 강조하던 말이죠. 의학 기술이 좋아지면서 평균 수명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지금 저는 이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 물론 노화는 자연스러운 생물학적 현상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의료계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노화는 질병의 시작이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항상 근육량 감소, 면역 저하, 염증 증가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제가 하고 있는 루틴 3가지는 의사로서 논문과 데이터를 확인하고 직접 제 생활 루틴에 적용하고 있는 방법들입니다. 게다가 이건 단순한 동안 외모 관리가 아니라 건강 수명을 지키는 전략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첫 번째 루틴과 두 번째 루틴은 근력 운동과 콜라겐 섭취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 5시 30분 1시간 반 정도 헬스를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은 근성장을 위해서 쉬고요. 나머지 날에는 항상 헬스를 하는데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이 새벽 운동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말고도 공복 운동이 좋다더라, 저녁에 운동을 해야 한다더라, 아침에는 하지 말라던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들은 전부 무시하셔도 돼요. 운동 시간에 정해진 정답이 있을까요? 본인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시간에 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운동을 하면 퇴근하고 운동을 해야 되니까 뭐 와이프랑 시간을 보낸다든지 6살짜리 우리 아들이랑 시간을 보낸다든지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한 3년 전쯤부터 운동 시간을 새벽 시간으로 딱 고정해 버렸어요. 저한테는 새벽 시간으로 운동을 고정해 버리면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시 말해 중요한 건 언제 운동하냐가 아니라 내가 운동 루틴을 얼마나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찾아서 그 시간을 운동 시간으로 몸에 각인시키면 가장 중요한 노화 방지 루틴이 하나 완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력 운동을 노화 방지 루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이유가 뭘까요? 노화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는 게 바로 근감소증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하체 근육이 가장 빠르게 줄어드는데요. 당장 제 나이인 30대 중반부터 1년에 1% 이상 줄어들고요. 50대부터는 가속도가 붙어서 근육이 더욱더 빨리 빠지게 돼요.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되죠? 면역력이 떨어지고 낙상 위험은 상대적으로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헬스장에 갈 수 있는 분들은 헬스장에서 leg press, hip adduction, out high 같은 하체 운동을 반드시 루틴에 넣어주시고요. 헬스장에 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계단 오르기, 벽 스쿼트, 플랭크 등의 운동을 루틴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운동은 자기 자신의 매일매일 루틴으로 자리 잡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때까지 매일 운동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런 경우라면 일주일에 2번이라도 하체와 코어를 강화시키는 운동을 꼭 해주세요. 그게 몸 전체의 균형과 면역력을 지켜주는 핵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운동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콜라겐인데요. 콜라겐 하면 피부 미용을 위한 영양제로 생각이 먼저 드시죠. 하지만 콜라겐은 피부보다도 전신 건강에 훨씬 더 중요한 물질입니다. 근육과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단백질만큼이나 유용한 물질이기도 하죠. 그런데 아마 이런 말 들어보셨죠? 콜라겐은 기본적으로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리 위장에서 아미노산으로 다 분해가 되기 때문에 피부나 관절, 근육에 효과가 없다는 말. 그 말도 일정 부분 맞아요. 그런데 최근 주목받는 트리펩타이드 형태의 콜라겐 보충제는 좀 다른데요. 이건 300에서 500달톤 정도로 분자량이 낮습니다. 이 덕분에 위장에서 분해되지 않고 장 점막을 통해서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트리펩타이드 형태의 콜라겐은 먹는 콜라겐이지만 피부나 관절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콜라겐 제품을 고를 때는 꼭 트리펩타이드 형태의 제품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운동 후에 단백질과 콜라겐을 같이 챙겨 먹으면 어떠냐고요? 개인적으로 회복력이 훨씬 더 올라가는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콜라겐을 꾸준히 먹으면서 피부도 물론 탄력이 더 좋아지는 걸 느끼지만 근성장도 좀 더 빨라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새벽 헬스를 하고 나면 단백질 보충제와 함께 트리펩타이드 콜라겐 파우더를 같이 마셔줘요. 근육 회복, 관절 보호, 그리고 노화 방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꿀조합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화 방지를 위한 세 번째 루틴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연령별로 운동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30대 중반부터 근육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근육의 감소는 곧 뭐죠? 면역력 저하와 낙상 위험의 증가예요. 운동을 할 때는 단순히 살 빼려는 목적 또는 보기 좋은 몸을 만들려는 목적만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 수명을 연장한다는 관점에서 접근해주세요. 먼저 20대에서 30대는 체력 유지와 습관 형성이 핵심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배치해주시고 특히 골반 주변, 복근, 코어를 잡아주는 운동을 꼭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40대에 접어들면 코어의 중요성이 점점 더 올라가는데요. 이 시기부터 잘못된 자세, 디스크, 관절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40대에 접어드신 분들의 경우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가 묵직하게 느껴지시는 거 경험해 보신 분들 있으시죠? Side plank, hip bridge, dead bug 같은 코어 안정화 운동이 정말 중요하고 매일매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가이드 영상을 이 위에 띄워드릴게요. 이제 50대 이후부터는 하체는 생명입니다. 계단 오르기, 앉았다 일어나기, 벽 스쿼트, leg press, out high 같은 기능적 하체 운동이 생존력을 좌우하는 거예요. 실제 연구에서도 하체 근육량이 더 많을수록 낙상률이 현저히 낮고 병원 입원 기간도 짧아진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운동을 할수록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근육은 면역세포의 저장소이자 염증을 조절하는 주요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운동하는 시간이 과연 중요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운동은 꾸준한 습관 유지가 1000배 더 중요합니다. 아침에 하든 저녁에 하든 점심에 하든 또는 저처럼 새벽에 매일 하든 가장 중요한 건 나의 하루 일과 안에 고정된 시간으로 이 운동이라는 루틴을 넣어주는 거예요. 점심을 간단히 먹고 시간을 좀 낼 수도 있겠죠. 퇴근하고 헬스장 잠깐 들렸다 집에 가실 수도 있고 자기에게 맞는 시간을 정말 꼭 찾아보세요. 운동에 또 다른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우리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운동이 뇌 기능에도 좋은 역할을 한다고? 이 진짜 의아하시죠? 하지만 실제로 꾸준한 운동을 하면 뇌 기능이 좋아지고 BDNF라는 뇌신경 영양인자가 늘어나면서 기억력, 집중력, 사고 능력이 향상되고 치매 발병률을 낮춰줄 수 있어요. 운동의 효과와 비교가 될 영양제가 있을까요? 제가 알기론 단 하나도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노화를 늦추는 습관은 바로 정신건강과 수면 습관 관리입니다. 우리가 정말 자주 놓치는 것 중 하나죠. 정신이 무너지면 몸도 마음도 그냥 같이 무너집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고 이게 수면의 질 저하, 면역력 저하, 심지어 콜라겐 분해까지 일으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무리 운동하고 콜라겐도 챙겨 먹어도 스트레스가 관리가 안 되면 노화를 막을 수 없다는 거죠. 게다가 불면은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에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되죠? 낮에 짜증나고 막 집중도 안 되고 폭식도 하게 되고 결국 생활 패턴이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매일 이 세 가지를 꼭 지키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잠들기 전 명상 5분인데요. 거창한 방법으로 명상을 하면 꾸준히 안 하게 되더라고요. 취침 전에 복식호흡을 천천히 해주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뇌를 쉬게 해줍니다. 이렇게 명상을 간단하게라도 해주고 자면 경험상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숙면을 취할 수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저는 퇴근하고 나면 이 6살짜리 아들과는 진짜 잠들기 직전까지 수다를 떨다가 자요. 그리고 아들이 잠들고 나면 이 와이프랑 적어도 20분에서 30분 이상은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자게 되는데요. 불과 2, 3년 전만 하더라도 하루를 바쁘게 지내다가 이 퇴근을 하면 몸이 지치다 보니까 병원에서 이 병원 동료들과 나누는 이야기가 가족 간의 대화보다 훨씬 더 많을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런 생활이 반복되니까 어떻게 되죠? 가족 간에 서로 이해해주는 깊이가 부족해지게 되고 가정이 있는데도 심적으로 좀 외로운 느낌도 들 수 있고 멘탈도 확실히 약해지더라고요. 가족 간의 대화를 확 늘리고부터는 정신적으로 훨씬 건강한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특히 출퇴근길에 할 말이 별로 없더라도 5분에서 10분 정도 짧게 부모님과 통화하거나 장인 장모님과 통화하거나 이런 것도 정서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라는 인식이 스트레스 레벨을 확 낮춰주거든요. 여러분들도 가족과의 대화를 더 늘리려고 좀 노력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긍정 훈련입니다. 허리 시술이 늦게 맞춰서 퇴근 시간이 1시간 늦춰졌다. 그러면 저는 아, 오늘 병원 저녁 메뉴가 맛있나 보다, 저녁 먹고 가게 하려고 시술이 늦게 끝나네 라고 생각하고 막상 병원 식당에 내려갔더니 맛이 없는 메뉴면 다이어트 하라고 이렇게 맛없는 메뉴가 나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나마 좋은 거 하나쯤은 꼭 떠올려 보려고 항상 노력을 해요. 이게 결국 건강한 멘탈을 지켜주더라고요. 이런 세 가지 루틴을 지키고부터는 정신건강이 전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수면의 질도 올라갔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무리 수면의 질이 좋아도 실질적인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매일 밤 10시 30분 전에는 무조건 잠에 들려고 노력을 해요. 적어도 7시간은 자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수면 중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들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항노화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이 수면 중에 분비되고요. 면역세포가 재생되고 뇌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와 근육, 관절에 중요한 콜라겐 합성도 촉진돼요. 이 모든 게 수면 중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수면 시간을 충분히 챙길 수 있도록 일찍 누워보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어렵지 않죠? 첫 번째, 근력 운동. 두 번째, 콜라겐 섭취. 세 번째, 정신건강과 수면 습관 지키기. 사실 이 세 가지는 제가 젊어 보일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80세, 90세, 100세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인생 마지막 20에서 30년 동안 병치레를 하면서 힘들게 살아야 한다면 그게 정말 행복한 삶일까요? 물론 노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피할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누구나 중요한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꾸준하게 실천하기 어렵다 보니까 특정 영양제에 자꾸 의존하려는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 거창하게 시작하실 필요는 정말 전혀 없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 생활 습관, 이거 하나는 내가 진짜 해볼 수 있겠다, 그런 거 하나만 정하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실천해보세요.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근력 운동을 시작해본다든지, 잠들기 전에 5분 정도 조용히 명상을 해본다든지 딱 하나만 해보세요. 습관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막을 수 없는 노화지만 적어도 노화의 속도는 조금 조절할 수 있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나는 이것부터 시작해볼게요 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꼭 확인하고 응원 답글 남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